주신 은혜 감사하는 오 분 묵상, 창세기 삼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거짓과 속임수가 아닌 진리와 정의를 따르라. 오늘 본문은 동생 디나의 겁탈 사건으로 분노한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족속에게 복수를 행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워 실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 족속의 할례 시행을 세겜의 청혼에 대한 승낙 조건으로 제시한 다음 세겜 족속이 할례를 시행한 틈을 이용하여 세겜 족속의 모든 남자들을 잔혹하게 죽이고 재산을 약탈함으로써 세겜 족속에게 철저하게 복수할 것을 계략하였습니다. 그럼 오늘 이러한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함께 말씀을 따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관찰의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과 하몰에게 무엇을 제안합니까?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과 하몰에게 그들의 족속들이 할례를 받기만 한다면 야곱의 가문과 히위 족속이 한 민족이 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였습니다. 물론 야곱의 아들들의 말은 거짓말이었으나 상대방이 믿도록 확고하게 말하였습니다. 비록 상대방을 속이기 위한 말이었지만 야곱의 아들들의 이러한 말은 도덕적으로 옳지 않을 뿐 아니라 신앙이 다른 자들에게 단지 할례를 시행하는 것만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것은 언약의 거룩함을 값싼 흥정에 동원하는 연약한 신앙을 보여줄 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겜과 하몰은 야곱의 아들들의 제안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세겜과 하몰은 결혼의 전제 조건으로 할례 시행의 제안을 흡족하게 여겨 선뜻 받아들일 결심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디나를 향한 세겜의 사랑은 매우 깊었고 또한 이를 통해 야곱의 경제력을 세겜 지역 안으로 흡수하여 자신의 족속의 힘을 늘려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겜과 하몰은 자신의 족속의 남자들을 설득하여 별 이의 없이 할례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하몰에게 할례를 제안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야곱이 세겜과 하몰에게 할례를 해야만 자신의 동생인 디나와 결혼할 수 있고 자신들도 그들의 족속의 딸들과 결혼하겠다라는 그러한 제안을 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언약 백성으로 구별되었음을 상징하는 거룩한 표식이 있어야 자신들에게 수치가 되지 않음을 이야기했지만 실상은 세겜과 하몰을 향한 복수의 계획이었죠. 그들은 세겜 족속의 남자들이 할례를 시행하여 회복하는 그 기간, 그 잠깐의 군사적 공백의 시간을 이용하여 세겜 족속의 모든 남자들을 잔혹하게 죽이고 재산을 약탈함으로써 세겜 족속에게 철저하게 복수할 것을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구별됨의 상징으로 허락하신 할례를 자신들의 복수의 도구로 사용한 야곱의 아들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며 거룩한 것을 사람의 목적을 위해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 족속에 대한 복수를 위해 할례를 이용하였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표식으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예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아들들은 오직 인간적인 복수를 위해 이 거룩한 의식, 할례를 이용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는 명백한 죄이죠. 물론 세겜의 디나 추행으로 인해 이해 타산적인 발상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것을 자신들의 복수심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했다라는 점은 명백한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신앙을 이용해서 자신의 개인적인 목적을 이루려는 사람들, 말씀을 빙자하여 사람들을 현혹하고 미혹하는 단체들, 뿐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전에서 사람들을 사귐으로써 많은 손님을 끌려는 장사꾼, 정치인 등 우리는 이러한 개인적인 필요를 따라 하나님의 거룩을 이용하려는 자들을 주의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그러한 인간적인 욕심이 찾아올 때 그것을 경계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거룩한 것을 거짓과 속임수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 진리와 정의를 따라 주님의 거룩함을 오히려 닮아가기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야곱의 아들들의 거짓과 속임수는 자신들의 여동생 디나가 겪은 일을 생각하면 어찌 보면 합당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거짓을 싫어하신다라는 것이죠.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정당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이성적으로 용납이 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거짓과 속임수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더럽히는 실수를 우리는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요즘의 세상은 자꾸만 우리를 미혹합니다. 물질만능주의, 개인주의, 세대의 갈등과 차별과 혐오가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시대가 흘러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죄가 유입된 이래 줄곧 온 인류를 파괴하고 죽음 속에 몰아가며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렸다는 것을 말이죠. 바라기는 매순간 이러한 죄의 유혹을 단호히 거부하고 죄인들과 함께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서는 우리 거룩한 문 성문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진리와 정의를 따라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기 위해 힘쓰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개인적인 욕심과 탐욕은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을 이 땅과 나의 이웃들에게 전하는 사랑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속고 속이는 세상에서도 거짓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